네, 안녕하세요. 2023년 9월 13일 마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13일인데요. 제가 이제 저번 그 월요일 방송에, 이게 지금 월요일 방송의 내용인데, <clears throat> 맨 처음에 이제 코스닥이 불안해서 코스닥 차트를 띄워놓고 방송을 했었죠. 요 내용을 조금 보고 한번 이제 코스닥 차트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죠. 네, 요렇게 차트가 이제 됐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재료가 없거나 하여튼 재료가 있어도 많이 빠졌죠. 지수가 갑자기 급락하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여기서 이제 바뀐 그 코스닥 차트를 보겠습니다. 예, 코스닥 차트를 다시 보면요. 요렇게 그렸었죠. 요렇게 그렸었는데, 여기서 이제 지금 이제 이렇게 그림이 그려졌는데, 지난번에는 이제 이렇게 그렸었죠. 이렇게. 그죠? 이제 지금 이제 이만큼이 하락한 거예요. 예상대로 이렇게 빠졌죠. 그래서 오늘 이제 보시면은, 더 빠지면 안 되죠. 왜 그러냐면 이제 이 120선이 이렇게 지나가죠. 요거 지금 거의 찍을 듯 말 듯 하죠. 아직 못 찍었을 수도 있어요. 좀 찍을 듯 말 듯 해요. 여기를 지지를 못하면 더 긴 게 나와요. 더 긴 게. 그죠? 내일 더 긴 게 나올 수도 있어요. 만약 지지 못한다면. 내일은 패닉장이 올 수도 있다. 패닉장. 내일 지지를 해줘야 되겠죠. 그죠? 패닉장이 올 수도 있어요. 코스닥은 패닉장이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요걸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지지를. 지지를 못하면 패닉장. 예, 그러니까 뭐 재료가 있는데 그나마 좀 빠른 거 빼고는 아마 웬만한 주식은 다 빠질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뭐 이렇게 흘러가는 거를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가 지금 9월 위기설이 뭐 어쨌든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넘어갔다고 해도 기업들의 이익률이 그 52%, 중소기업까지 해서 52%가 이제 이자 수익만큼이 안 나는 거죠. 빌린 돈만큼. 이자도 못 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아마 많이 구조조정 돼야죠. 그죠? 좀비 기업들이 너무 많죠.
코스피에도 코스닥에도. 예, 그래서 지금 그거에다가 지금 뭐 PF 대출이니 뭐 그런 거는 뭐 말하나 말하고 이금융권의 연체율 증가부터 심각합니다. 근데 그런 건 제가 뭐 또 봐서 그렇고요. 하여튼 요렇게 흐른다. 내일 이게 지지가 중요하다. 분명히 얘기해드렸어요. 내일 지지가 될 거라고 예상해요. 어쨌든 지지가 돼도 굉장히 좀 간단간단하게 갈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지지가 됐다가 반등이 나왔다가 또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길게. 그래서 반등이 이렇게 여기서 어느 정도 이렇게 계속 횡보나 이렇게 살살살 올려주는 게 좋겠죠. 예, 왜 그러냐면, 왜 자꾸 이 긴 게 나올 수가 있냐면, 긴 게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보십시오. 이 패턴을 보시면 일봉상 패턴이 이렇게 갔다가 이제 이 고점을 못 뚫었죠. 그렇죠. 전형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다가 이제 하락하는 거예요. 하락. 하락을 하는데 이렇게 뚫어 맞잖아요. 그러면은 이 저점을 못 지킨다고, 하락할 때는. 그러면은 더 길게 빠진다. 그죠? 그렇죠? 더 길게 빠지죠. 그래서 주식들이 대체로 뭐 하여튼 이런 식이 됐든 뭐 이런 식이 됐든 이렇게 길게 빠진다. 그죠? 그래서 길게 빠질 수 있는 자리가 왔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돼요. 내일 지지를 해야 된다. 지지를 할 거로 예상을 하죠. 예. 그럼 이제 코스피를 보죠. 코스피. 네, 코스피를 보면요. 마치 코스닥이 며칠 전에 코스닥 모습과 똑같아요. 이틀 전 월요일에 코스닥 모습과 비슷합니다. 코스닥. 월요일에 코스닥의 모습과 비슷해요. 비슷해요. 그렇죠? 5일선을 지지 못하고 지금 계속 요걸 지금 이제 이렇게 지금 요렇게 지금 저점을 만들고 있는데요. 내일 빠지면은 얘도 길게 빠질 수 있는 자리 왔어요. 지금. 그죠? 네. 왜냐면 계속 얘기하죠. 이렇게 고점 가다가 이제 저점 때려 맞고 있죠. 그러면은 이 저점도 이렇게 당연히 떨어진다는 거. 여기가 됐든 여기가 됐든 떨어진다, 밑으로. 저점이 더 낮이 형성된다는 거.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도 조만간 많이 빠질 수 있어요. 만약에 코스닥이 저렇게 못 지켜지고 그러면. 그래서 이제는 뭐냐면은 주가가 레벨이 다운되고 있다. 주가가 레벨이 다운되고 있다. 전체 시황은 레벨이, 주가의 수준이 레벨이 다운되고 있다는 거예요. 다운. 그래서 주식들이 지금 막 정처 없이 막 빠지는 주식은 막 빠져요. 그렇습니다. 이제 종목을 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지수가 불안하기 때문에 종목들을 어떻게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요. 근데 내일도 흐름이 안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근데 어제 미국장이 상승을 했는데도 우리나라가 빠진 이유는 우리나라 나름대로 자체 펀드멘탈로 가는 거다. 그래서 주가를 좀 떨어뜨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레벨 다운. 물론 내일 반등이 나오거나 지지가 나온다면 한숨 돌리는 건데 그렇지 않는다면 계속 하락할 것 같다. 그래서 좀 위험한 위치에 있다. 그러니까 조금은 긴장하셔야 된다. 자, 그나마 오늘 KG케미칼이 좀 상승을 했는데 이틀 연속 엄청 빠졌었죠. 그죠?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제 액면 분할 한 다음에 뭐 대충 보니까 이 갭을 요 갭을 줄이러 온 것 같아요. 요 갭. 요 갭이 조금 있었거든요. 요 갭을 줄이러 왔던 것 같아요. 정확하게 갭 줄이고 상승했는데 중요한 거는 고점들을 못 넘고 있죠. 계속 이렇게. 고점을 못 넘는다는 건 내일은 하락할 확률이 높다. 그래서 계속 요 구간에서 뭐 이렇게 끼적끼적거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고점도 떨어지고 고점도 이렇게 떨어지고 저점은 올라가는 그런 차트예요, 지금. 근데 이게 나중에 수렴했을 때 뭐 도지가 나오거나 이렇게 수렴을 했을 때 상방으로 갈지 하방으로 갈지가 중요하겠죠. 이게 뭐라고 예단을 못 하겠습니다. 네, KG케미칼 뭐 요소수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또 같은 주식들도 많이 상승을 안 했기 때문에 자체적인 그런 펀더멘탈로 KG케미칼은 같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는 상승으로 틀었다 하락으로 틀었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 지금 특히 지수가 안 좋아서 내일은 또 빠질 확률도 좀 있고요. 어쨌든 이 큰 하락, 이 하락 밴더를 벗어나야지만 진정한 상승이 온다. 내일이라도 벗어나면 다시 진정한 상승이 오는 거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힘이 세요. 이게 지금 이 밴더를 좀 계속 갖추고 있죠. 네, KG케미칼은 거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네, TPC글로벌도 어제 많이 빠졌는데 오늘 그래도 많이 다시 회복을 했죠. 지금 똑같죠. 이게 곧 자꾸 수렴을 해요. 다 주식들이. 고점은 그래도 올라가고 있고요. 그죠? 얘도 그렇고 새 재료가 있다는 주식들 얘도 그렇고 KG케미칼도 그렇고 고점은 떨어지고 저점은 올라가는 전형적인 수렴이에요. 수렴. 수렴을 하다가 이제 여기서 어떻게 될지 수렴을 하다가 뭐 여기서 어떻게 될지가 중요하겠죠. 여기 어디서. 그죠? 그래서 이제 TPC 글로벌도 뭐 뭐 대기업과의 뭔가 뭐 그런 매각 얘기나 뭐 이런 게 있다고 계속 루머는 돌죠. 그래서 뭔가 호재가 있는 주식들, 예, 그런 주식들은 이렇게 수렴을 한다. 그리고 윗꼬리도 많이 달고 있죠. 윗꼬리도. 특색이에요, 특색. 윗꼬리 장중 변동성도 크지만, 예, 단타를 많이 친다는 거예요. 단타를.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예단은 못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종합지수가 안 좋기 때문에 돌다리도 두들겨 가야 된다. 돌다리도 두들겨 가야 된다. 예, 지수가 뭐 급락도 나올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예, 갈 주식들도 빠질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또 빠진 주식은 제가 또 굳이 설명하기가 뭐하죠. 예, 그렇습니다. TPC글로벌도 요 똑같은 상황으로 아직까지는 지수가 안정되면 상방으로 가기를 기대해야 되겠죠. KG글로벌도 그렇고 KG케미칼도 그렇고 TPC글로벌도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네, 서연이화 실적 주면서 자동차 소형주, 얘가 이제 좀 뭐야, 얘는 좀 이제 그래도 약간 바닥에서 조금 기미가 있죠. 그래서 하락시킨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이 21선과 이제 하락이 맞았는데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라고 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렇게 그렇죠. 예, 그래갖고 golden cross, dead cross 나왔던 데서 여기는 엄청난 데드 크로스였는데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 이제 뭐 조금 조금씩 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봐요. 그래서 서연이화가 제일 빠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진산업이나 동원금속은 두고 보죠. 우선은 서연이화는 조금씩 상방으로 가려고 한다는 거. 그래서 서연이화 조금씩 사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서 밀어버린다면 정말 심각한데 밀어버리진 않겠죠. 그렇습니다. 자동차 부품주들도 이제 현대차, 기아차 오늘 반등하면서 특히 서연이화는 테슬라 납품하는 부분 때문에 좀 두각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주식들이 재수 좀 또 한 여기까지 또 이렇게 쭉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번에는 뭐 한 2, 3일 만에 이렇게 쭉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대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서연이화도 이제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서연이화였습니다. 스맥도 이제 이탈을 했었는데, 얘는 정말 힘이 좋죠. 다시 또 가려고 그러죠. 내일 같은 경우 그냥 한번 쫙 쏴주면 좋겠습니다. 기울기가 완전 꺾이면서 이제 거의 분출, 마지막 분출 단계가 온 것 같습니다. 어쨌든 스맥 굉장히 강하게 가고 있죠. 로봇주 중에서 스맥이 그래도 안 죽고 계속 가고 있습니다. 내일은 감속기 SPG하고 SB테크가 반등이 나오겠죠. 오늘 많이 빠졌는데. 또 TPC글로벌도 반등이 나왔지만 해성 TPC도 내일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지수가 너무 빠지지만 않는다면 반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스맥이 강합니다. 스맥이 강해. 스맥.
네, 씨이랩이 오늘 수상합니다. 엄청 수상하죠. 이거 내일부터 뭔가 좋은 호재가 있나 봐요. 그죠? 들어온 게 엄청 수상하죠. 네, 씨이랩. 굉장히 수상합니다. 이 데이터 용량, 그 대량 데이터 뭐 내재화되고 뭐 그런 IT 회사인데, 기사는 뭐 최근 기사는 없는데, 그래도 이제 뭐 7월달 기사 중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씨이랩, 엔비디아 GPU 수요 증가, 국내 최대 수혜. 이거 엔비디아 그래픽 처리 장치 수요 증가, 국내 최대 수혜. 뭐 요런 게 있답니다. 그래서 AI 영상 분석 전문 기업, AI 영상을 분석 전문 기업이랍니다. AI로 영상을 분석 전문 기업 씨이랩, 챗GPT와 엔비디아가 쏘아올린 AI 시장에서 성장의 수혜를 받을 것. AI 영상 분석 시장은 대용량 영상 데이터가 폭증하는데 현대사에서 고가 인력을 대체하여 정확도를 높인다는 점에서 빠른 시장성을 보이는 중이다. 그래서 뭐 클라우드 기반 AI 뭐 영상 분석 서비스를 한답니다. 뭔가 좀 핫하죠. 예, 근데 주가를 보면은 또 좀 더 핫해요. 그래서 뭔가 일어날 것 같아요. 주가를 한번 보시면요. 한번 일봉을 봤을 때는 이제 바닥, 쌍바닥이 꼭 나와요, 요즘에. 쌍바닥에 이제 다지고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급등을 시켰어요. 그래서 죽지가 않았죠. 그죠? 네, 괜찮습니다. 차트가. 그죠? 네, 거의 망가지려는 차트에서 오늘 살렸죠. 근데 주봉을 봤을 때도 이제 요걸 못 뚫고 지금 이제 계속 횡보하고 있는데요. 근데 월봉이 기가 막혀요. 그래서 이제 한번 갖고 와본 거예요. 월봉을 보시면 월봉이 엄청 빠졌죠. 이 쌍봉을 만들고 쌍봉을 이렇게 하나, 두 개 쌍봉을 만들고 그냥 쭉 빠진 거죠. 이렇게 만들고 쭉 빠진 거죠. 그죠? 바닥도 뭐 엄청 기었죠. 그죠? 네, 그래서 한번 갈 때가 된 것 같기도 해요. 쌍봉 후에. 그죠? 쭉 빠졌다가 다시 뭔가 크게 갈 수도 있지 않나. 씨이랩 한번 저도 연구해보고 여러분도 연구해보세요. 뭔가 데이터 처리에 관한 IT 회사 내재화 그런 이제 AI 영상 분석 전문 회사인데요. 씨이랩 뭔가 또 대기업과 협약이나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괜찮네요. 네, 괜찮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압타머사이언스 한번 보죠. 압타머사이언스가 바닥을 좀 기고 쌍바닥을 찍은 다음에 조금 잘 갑니다. 그죠? 그게 차트가 나쁘진 않습니다.
뭐 압타머도 기술력이 있으니까요. 그죠? 네, 저번에도 얘기하고 어제 좀 빠졌었는데 주봉도 수렴을 꽤 잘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월봉을 보면 많이 빠졌죠. 그죠? 그때도 얘기했지만 아직까지 올라올 분위기는 아니에요. 여기 이제 이 내려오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그죠? 하여튼 뭐 바닥을 다지고 있어요. 뭔가 이제 기술 이전이나 뭐 이런 게 하나만 나와도 이 시총이 작아서 뭐 한 5배 이상은 갔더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금방. 그죠? 네, 이런 주식들 잘 봐야 돼요. 네, 압타머 사이언스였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여튼 내일 뭐 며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차트가 한번 레벨 다운을 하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8월 달에 외국인 자본이 채권 시장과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환차익이 너무 한마디로 환손실이죠. 환에 대한 우리나라 돈이 싸니까 이자를 하도 안 올려줘갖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돈이 좀 많이 빠져나갔죠. 외국인 자본이. 그래서 지금 계속 이렇게 빠져나가다 보면 결과적으로 좀 수급면에서나 이렇게 봤을 때도 주가가 많이 빠질 수밖에 없겠죠. 종합지수가. 네, 그건 당연한 상식이죠. 그렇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고, 예, 하여튼 뭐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